짧은 머리는 볼륨을 무조건 잡아줘야 돼요. 짧은 머리는 핀을 꼭 가려줘야 돼요. 짧은 머리는 자기 길이를 절대 노출시켜, 노출시키지 않아요. 짧다고 해서 절대 밀어붙이면 안 됩니다. 어떻게 해서라도 형을 잡아줘야 돼요. 이 포인트요. 끝머리는 배워서 한다기보다도 조건 반응이 돼야 돼요. 왜냐면 끝머리가 남는 조건은요, 손님마다 다 틀려요. 모발 길이마다. 모량에 따라 또 틀리고. 이 세상에 많은 거의 대부분의 것들은 배워서 하는 게 아니에요. 스스로가 알아서 하는 거예요. 실제 우리 지금 현장에서 하고 있는 미용도 배워서 하는 것보다 내가 알아, 스스로 알아채서 하는 게 대부분이죠. 배워서 하는 것은 극히 일부죠. 한 이십, 삼십 퍼센트? 나머지는 내가 다 알아서 한 거죠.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보여지는 것은 크게 답이 안 돼요. 아, 여기서 얘기할 수 있는 것은, 아, 끝머리를 미리 빼놔서 그걸로 덮는구나. 여기서 덮지 못한 것들은 가닥피스를 활용해서, 어, 대신, 어, 내 머리인 것처럼 갖다 위에 얹히는구나. 어쨌든 간에 바디를 잘 만들어야 되는구나. 지금 같은 경우는 짧은 머리 세팅이 조금 약해서, 어, 세팅도 중요합니다. 올림머리를 잘 하시려면 세팅을 잘 하셔야 돼요. 세팅을 잘하면 오십 퍼센트가 수-, 수월하다 할 만큼 짧은 머리로 퍼펙트하길 바랄 수는 없죠. 음, 아무래도 조건이 안 좋으면 결과도 상대적, 결과에도 영향을 같이 미칩니다. 이렇게 해서 드라이를 싹 셉니다. 드라이. 자, 보세요. 머리가 짧던 길던 형태는 똑같아야 돼. 뭐 짧은 머리가 더 형이 크네요.
다 잡아줘야 되고요. 그리고 기본적으로 보세요. 우리가 미스코리아에 나온 그 스타일, 미스코리아에 출전하는 사람들 보세요. 뭐가 똑같죠? 미스코리아에 나온 사람들은 뭐가 똑같아요? 체형이 똑같죠. 얼굴의 이미지는 좀 다르겠죠. 체형은 똑같아. 그러니까 아름답다라고 하는 것은 기본적인 그 형은 다 정해져 있다. 우리가 이런, 이런 기본형에서 가감이 이루어지는 겁니다. 조금 올라갈 수도 있고 빠질 수도 있고. 자, 그 다음에 이제 앞머리인데, 이 앞머리 하기 전에 이제 이 유핀은 저의 올림머리를 하게 되면 유핀이 쫙 이렇게 꽂혀 있어요. 유핀은 자, 이 가느다란 핀, 자, 꺾어서 이런 데 다 잡아줘야 됩니다. 이렇게 다 잡아줘야 돼. 어, 큰 유핀은 꺾어 쓰지 않아요. 짧은 머리는 예쁘다라는 개념보다도 고객이 요구함에 맞추는 정도예요. 아무래도 조건이 예, 안 좋으면, 자, 이 꺾는 거 보세요. 손톱으로 딱 물어요. 손톱으로 물어서 손톱의 두, 두께만큼 딱 꺾이도록 오 밀리미터 정도 잡아서, 오 밀리미터 정도 잡아서 그대로 눌러주는 겁니다. 물론 이렇게 다르게 하는 분도 계시죠. 어, 저는 이렇게 한다는 거죠. 어쨌든 유핀 꽂는 다 꽂고 경우에 따라서 뭐 찔러도 괜찮습니다만은 아무래도 유핀의, 무, 유핀의 무게가 훨씬 덜 나가, 더 나가고, 자, 이런 데도 마찬가지 더 꽂을 때 더 꽂게 되는 겁니다. 이제 똑같이 이렇게 다 꽂게 되는데, 어, 꽂는 것이야. 이제 앞머리는 드라이의 연장이니까 선생님들 그렇게 이해하시고요. 또 우리가 주어진 시간이, 예, 서로가 약속한 시간이 있기 때문에, 음, 오늘 교육은, 본 교육은 여기까지 있도록 하도록 하겠는데, 질문 몇 가지 받도록 하겠습니다. 질문. 우리 김지훈 선생님, 무리하지 마세요. 자, 뭐 어떤 질문 있으신 분? <laughs> 우리 옆에 송 이사님께서 질문을 말씀하시는데,
교육 내용 좀 알려주세요. 몇 회에 얼마인가 본서요.
아, <laughs> 교육 내용.
예.
어, 이제 저희는 여기서 저희 샵에서 월요일 날 화요일만 교육하고 있고요. 음, 이번에 그 오월 칠일 날 광주, 어, 권홍 선생님과 같은 세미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오월 십삼일부터 방배동에서, 방배동에서, 어, 아, 이제 논현동에서 교육하는데 좀 여러분 많이 주, 주변 홍보 좀 해주세요. 음, 몇 분이 좀 더 들어오셨으면 합니다.
또 빈 꽂기가 안 되신 분들은 또 나중에 또 기회 있을 때 또 얘기하기로 하고요. 에, 우리 홈페이지 들어가시면 홈페이지에서는 공부 좀 하시고요. 홈페이지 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음, 저한테 톡으로 연락을 하시고요. 그럼 홈페이지 승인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또 뭐 말씀해 보세요.
There's a fire starting in my heart, reaching a fever pitch, it's bringing me out the
자, 에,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에, 에, 제가 그, 이, 교육도 좀 일정한 시간을 정해놓고 하면 좋겠는데, 에, 그러지, 제가 저의 또 개인적 일정이 있기 때문에 그러지 못한 점 좀 이해해 주시고요. 음. 어, 어쨌든 제가 좀 번개 같은 이 생방이, 생방이 좀 되더라도 적극적으로 참여 좀 해주시고요. 어차피 하는 거. 그리고, 어, 방송에 들어오실 때는 어, 주변에 또 같이 연락을 하실 분들 해서 연락을 해서 함께 들어오시기 바랍니다. 저는 여기까지 하고 물러가도록 하고요. 혹시 추천 안, 눌러, 안 누르신 분 추천 눌러주시고요. 그 다음에 뭐 다른 것들도 괜찮습니다. 네, 편한 밤 되세요. 자, 이 음악 끝날 때까지 에, 제가 방송은 유지하도록 하겠습니다. 고생 많으셨습니다.